밥 먹으면 스토리 봅시다. 봅시다. 밥 먹으면서 볼게요.
BA01 타운! BA01 타운! 응답해주세요!
헤비짱 현질하느니 그 돈으로 건담 사자.
추락했다고요! BA01 타운! BA01! 먹통이야. 지휘관! 방주와 연락이 닿질 않...
음.
지휘관?
<laughs> 페로페로.
심정지! AED!
천천히.
AED! 차지! 쇼크!
내가 골라주는 거니?
지휘관, 괜찮으신가요? 제 말 잘 들리시나요?
헤비짱 다운! 심정지!
들리면 웃어주세요.
<laughs> 웃는다.
됐어. 소속을 말해주세요.
아, 이뻐!
누운 채로 팔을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눈이 너무 이쁘다.
STR clear.
바이.
다행이야.
<laughs>
멀쩡해. 지휘관, 잘 들으세요.
마음도 넓으신 분이야.
작전 구역으로 이동 중 대공화기에 당해 수송기가 추락했고 그 폭발음을 듣고 랩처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지금부터 제 지휘를 맡아주셔야 해요.
이쁘다, 이뻐.
할 수 있겠어요?
마음씨가 착해 보이네요. <laughs>
라저. 지금부터 교전에 들어가겠습니다. 절대 머리를 들지 말아주세요.
마리안.
걱정 마세요. 저는 당신을 지키니까요. 무슨 일이 있어도. 마리안, 전투 모드로 이행.
어머! 예뻐라.
Encounter.
몇 끝이야?
Clear. 비전투 상태로 전환합니다. 다리가
응? 다쳤어?
다쳤다고 할까요?
와, 너무 커서 말이 안 나오네.
고장났다고 할까요?
후후후후후.
그게 무슨 소리니?
그래도 이동에는 문제 없어요.
<laughs> 징계를 갚는다.
저 지휘관, 니케한텐 이런 건 아무 소용이...
다쳤나봐.
아니에요. 덕분에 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상냥한 사람이네요, 지휘관은.
응, 맞아. 아, 너무 예쁘게 생겼다, 진짜 얘.
이동하죠. 다행히 랑데부 포인트 인근이라서 조금만 가면 돼요.
프롤로그 스토리라서.
곧 랑데부 포인트에 도착해요. 몸은 좀 어떠세요?
조금 어지럽지만 버틸만 해.
심장이 정지했었으니까요.
정실이야?
그래도 살아나서 다행이에요. 걷기 힘드시면 업어드릴까요?
이거 일로 엄청 이쁘게 잘 그리셨다.
저도 괜찮아요. 사람 한 명 없는 것 정도는 니케에겐 일도 아니니까요.
업어주세요.
자, 여기요.
혼자 걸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부축해드릴게요. 그래도 힘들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부축해드릴게요. 못 봤으면 얘기할게.
네. 그럼 랑데부 포인트로 이동하게... 전방, 랩처 발견.
랩처.
우회해서 지나갈 순 없을 것 같아요.
사우나?
지휘관, 몸을 숙이고 잠시만 계셔주세요. 금방 끝낼게요.
뭐, 나의 어머니가 되어줄 모를 니케다. <laughs> 합류.
이쯤이 맞는데. 왜 아무도 없을까요? 설마 수송기가 추락하는 바람에 플랜이 변경됐나?
목소리 이쁘다.
어? 사격음. 가보죠.
전쟁이야, 전쟁.
아니, 언제까지 여기서 기다릴 건데?
아니스.
합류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가 아니라?
합류할 때까지야.
응.
방금 봤잖아!
아니스 목소리 잘 어울린다.
추락하는 거! 그 폭발에서 퍽이나 살아있겠다!
저거 친추.
아직 사망 보고는 들어오지 않았어.
친추 코드야.
그래서 그 보고가 들어올 때까지 여기서 계속 기다리자고?
랑데부 포인트는 여기야. 자리를 벗어나면 작전이 꼬일 수 있어.
목소리도 잘 어울린다.
이미 꼬일 대로 꼬인 것 같은데요. 아!
합류하겠습니다.
깜짝이야!
마리안입니다. 지휘관과 함께 랑데부 포인트에 무사히 합류했습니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엄청 목소리가.
뭐야, 진짜? 그 폭발에서 살았다고? 니케야 그렇다 치고 댁 인간 맞지?
그럼, 인간이야.
수상하네. 진짜 지휘관 맞아?
아니스가 살렸어? 지휘관인 것도 맞아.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지휘관 인식코드 XS. Squad 04-F의 지휘권 변경 완료.
라피! 너 누군지도 모르는 인간한테 그렇게 함부로...
저기선 인간이야.
긴급 사태야.
<laughs> 건담 아니야.
우리 앞엔 랩처가 있고.
<laughs>
그건 그렇지만...
현 시간부로 당신은 우리의 명령권자가 됩니다.
그냥 인간 할게.
이전 지휘관이 명령을 내릴 수 없는 상황이기에 별도의 명령권 인계 프로세스는 없습니다.
<laughs>
상황이 급박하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전투 후에 드리겠습니다.
아니, 건담이랑 인간 중에 골라야 되면 그냥 인간 할게. 잘 부탁해.
마리안이라 했나? 소속과 병과는?
실버건 스쿼드 소속이에요. 병과는 기관총 사수입니다.
마침 또 병까지 적절할 건 또 뭐야?
이미 넌 건담이야. 맞긴 해. 내 방의 반이 건담인걸?
에이, 어쩔 수 없네. 지휘관님, 어떻게 할까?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방의 랩처와 교전, 섬멸하자.
라저.
좋아, 해보자고!
루푸스 렉스.
합류 B.
간단하네.
라피와 아니스입니다. 급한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라피도 목소리 잘 어울리긴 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왜 지휘관을 지상으로 올려달라고 하신 건가요?
진짜 아니스가 장난 아니다.
설마
응. 기존 지휘관은 죽었어.
아, 기존 지휘관이 죽어서 죽은 거구나.
대인 화기를 들고는 랩처한테 막 쏴제끼더라고. 랩처! 인류의 원수!
<laughs>
라고 하면서 그런 소구경 화기가 랩처한테 먹힐 리가 없을 텐데도 그랬어.
랩처!
지켜주지 못하셨군요.
인류의 원수!
두 분이.
아니, 우리는 지휘관을 지켜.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 목숨과 바꿔서라도 지키지. 하지만 자기가 죽는다고 나서는 사람을 지킬 수는 없잖아.
그치.
뭐 그런 얘기야.
실례지만 그쪽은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외쳐보고 키사마 했어. 키사마! 인간의 헤비헤비야, 내 이름은.
아니스?
응, 검색해볼게.
<laughs> 야! 야, <laughs> 이름 이렇게 쓰이는 거였어?
어디 보자. 우와?
<laughs>
어?
왜 그래?
이 지휘관님 완전 생신입인데?
뭐?
어제 사관학교를 졸업했대.
난 헤비헤비야.
일단 인근의 시가지로 이동하시죠. 여긴 너무 위험합니다.
<laughs> 다 봤잖아, 5개. 이제 이거 볼 차례인가? 그러면? 지금 합류 B까지 봤잖아. 맞죠? 합류 A 봤나? B 봤지? 침식. 난 초짜 지휘관이야.
정말 어제 임관하신 겁니까?
뭔가 문제라도 있는 건가?
작전 중 사망한 지휘관을 대신해 올려보낸 것이 초짜 지휘관이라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군.
야, 초짜라도 잘할 수도 있지.
뭐라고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어쨌든 현 시간부로 당신은 본 스쿼드의 지휘관이 됩니다.
맞아요.
진행 중인 작전을 인계해야 합니다만 문제 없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작전에 대해 브리핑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46시간 전 현 구역을 수색하던 니케 1개 스쿼드가 통신 두절되었습니다. 아무런 통신 내역도 남아있지 않아 수색이 필요하다 판단, 우리가 투입되었습니다만 지휘관이 사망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신호등 트리오야?
아, 문제는 그 지휘관이 작전구역의 좌표를 알고 있다는 거지. 혹시 지휘관님 좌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있어?
몰라.
그렇지?
사회에서 신입은 원래 그런 취급이잖아.
그럴 줄 알았어. 응.
제가 알고 있어요.
응. 그럴 줄 알았어. 응. 어?
작전 투입 전에 입력받았어요. 제가 앞장서겠어요.
마리안이 알고 있어.
따라오시죠.
오, 오케이.
오.
그리고 당신, 라피라고 했나요?
응?
지휘관을 지키지도 못했으면서 초짜니 뭐니 사람 가리지 마세요.
우와! 대박!
이분들도 우리랑 마찬가지로 목숨을 걸고 인류를 위해 싸우시는 분들이니까요.
개착해! 와!
그러니 한 번만 더 그런 발언을 한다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오! 세상에 너무 착하잖아.
뭐야 이거? 벌써부터 갈등 시작이야?
그래. 내가 실언했어.
우와, 서희 말 잘하네.
사과하지.
사과는 제가 아니라 지휘관한테 해주세요.
그래, 그래.
죄송합니다.
마리안 너무 좋다. 난 신경 쓰지 마, 괜찮으니까.
세상에, 화를 안 내잖아? <laughs> 이번 지휘관님은 좀 이상하네.
일본판도 성우가 성우의 나라라서. 아이, 어서오세요, 리한.
왜 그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이상하게 컨디션이 좀...
메인터넌스를 도와줄게.
아까 다쳐서 그런가 봐.
상의를 벗어주겠어?
예? 여기서요?
왜? 문제 있어?
아니, 지휘관도 있고...
<laughs> 뭐야?
왈왈 장면은 뭐지?
지휘관님이 니케를 여자로 보기라도 할까봐?
그 장면은 뭔지 모르겠어요.
걱정 마, 걱정 마. 우린 그냥 피도 눈물도 없는 전투병기니까. 여자로 볼 리가 없잖아. 그렇지, 지휘관님? 그렇게 보고 있구만.
아, 표정 봐.
아, 이제 괜찮아졌어요. 환경이 낯설어서 잠깐 오작동을 일으켰나 봐요.
<laughs> 미치겠네.
벗어.
그 일일이 반응하지 마시오, 좀!
<laughs>
괜찮다니까요?
오작동 시 메인터넌스는 선택사항이 아니야.
미치겠네.
필수사항이지.
빨리 치료해.
알겠어요.
자, 지휘관님은 저쪽 보고 있어.
넨도로이드도 있어?
이상 없어.
그렇다니까요.
계속 이동하자.
어? 너 보인다!
<laughs> 아, 얘 너무 귀엽다.
<laughs> 농담이야.
나요?
묶어.
방주에서 지상에.
아, 시프티.
들리나요? 라피, 아니스.
통신이... 여긴 라피. 시프티, 들려?
아, 이제야 연결됐네요.
귀엽네.
상황은 어떤가요?
새로운 지휘관과 합류했어. 좌표도 확보했고 작전 진행 중이야.
와, 다행이다.
수송기랑 갑자기 연락이 끊어져서 깜짝 놀랐지 뭐예요.
너희들 좀 제대로 안 할래? 적진 한복판으로 수송기를 띄우면 어쩌자는 거야?
예?
아주 박살이 났다고.
시프티. 귀여워.
덕분에 완전 말아먹을 뻔.
해당 지역의 랩처는 대공화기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데요. 그래서 수송기를 띄운 건데.
뭐?
시프티, 수송기의 블랙박스 데이터를 보내주겠어?
해킹당했나?
지금 분석 중인데 끝나면 보내드릴게요. 금방 끝날 거예요.
그래, 부탁할게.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안녕하세요.
얘네가 알고 있는 거랑 달라서 그런가?
방주 정보부 소속 오퍼레이터 시프티라고 합니다.
귀여워. 가차는 하셨나요?
현 시간부로 작전을 supporting하게 되었습니다.
네. 15만원 질러서 했어요.
잘 부탁드려요.
<laughs> 앞으로 잘 부탁해.
예.
<laughs>
전방 하이클래스 에너지 반응.
랩처 없는 대로 공중지원 보내는데 뭐야, 뭔데.
로드급으로 추정됩니다.
뭐? 아니 왜 여기서 그런 게 튀어나와?
퇴각을 제안드립니다.
그럼 행방불명된 니케들은 어떻게 하고요?
버리는 거지 뭐.
헉.
지상에서 행방불명된 니케 회수율은 0.2%야.
아.
구색을 맞추기 위한 수색작전인 거 너도 알잖아.
그래도 모른 척 할 수는...
근데 15만원이라도 필그림은 안 나와서 그니까. 나와서 된 거지 뭐. 니케 세계관 특 차가운 청년이. 로드급이 그렇게 위험한가?
위험해요. 중대급을 지휘하는 객체인 만큼 전투력이 높죠. 시뮬레이션 상으로 승률은 높은 편이긴 한데 우리 쪽도 피해가 제법 24.35% 확률로 전멸할 수도 있고요.
지휘관, 포기하실 건가요?
실망을 잘하겠네. 수색작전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
그렇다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거면 됩니다. 우린 지휘관의 명령을 따르니까요.
시프티 표정 귀여워. 그렇다면 전진하자.
라저.
지휘관님, 죽을 수도 있는 거 알지? 우리야 머리만 멀쩡하면 되지만 인간인 지휘관님은 달라. 그래도 괜찮아?
문제 없어.
오케이, 알겠어.
지휘관, 제 뒤에 있으세요. 제가 반드시 지켜드릴게요.
침식, 붕대 B.
상황 종료.
쿨하네, 아니스가.
피해 정도를 보고해주세요.
손상 경미, 잔탄수 양호.
반탄수 양호.
이하 동일.
이하 동일.
좌측 쇄골 프레임 파손, 우하단 프로텍터 대파, 좌안 렌즈 유탄에 의한 자상. 타겟 인식에는 이상 없음. 파손율 17.05%. 작전 속행은 가능해요.
어, 예, 알겠습니다.
너무 많이 다친 것 아니야?
많이 다쳤네 진짜.
괜찮아요. 곧 좌표에 도착해요. 서두르죠.
마리안에게 붕대를 감아준다.
지휘관.
<laughs> 지휘관님 뭐해? 니케한텐 그런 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아니요. 소용 있어요.
어?
음?
마음이 채워지는 느낌이거든요.
붕대무새. 마음이 채워지는 느낌.
지휘관, 이쪽에도 붕대를 감아주세요. <laughs> 고마워요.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
로봇의 붕대를 왜 감냐고.
여기에요.
<laughs> 그놈의 빵은 씨.
선발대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데.
빵이긴 해.
있어요.
글쎄 아무것도 없다니까.
찾아보죠.
야 크크 여기도 한번 감아봐라.
<laughs> 그게 아니잖아.
왜 저래?
<laughs>
라피, 수송기의 블랙박스 해석이 끝났어요.
텍스트로 전송.
텍스트로 전송할게요.
라저.
라피 뭔가 엄청 차가워 애가. 어?
마리안, 멈춰.
예.
수송기를 격추한 게 너야?
뭐?
어?
아니요.
수송기 내부에서 두 차례에 걸쳐 폭발이 발생했어. 이번 작전에 사용할 폭탄이었고 외부에서의 기폭 신호가 없다면 절대 폭발하지 않지.
마리안이 흑막이야?
그리고 그 기폭 신호의 식별 코드는 마리안, 너야.
아니요.
목적이 뭐냐?
여기에요.
대답해라.
흑마크.
대답하지 않으면 처분하겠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어?
여기에요.
고장났어!
침식 반응 확인. 언제부터?
마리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랩처에게 중추신경을 빼앗겼어요.
아, 뺏겼어.
콜링 시그널 감지. 저지해주세요.
쏘겠습니다. 명령을!
여기요, 바이럴. 거대한 진동이 느껴졌다.
전방에서 하이 클래스 에너지 반응. 이 진동 패턴. 블랙스미스가 옵니다.
최면. 뭔가 오고 있는 모양이군.
Codename 블랙스미스. 타일런트 모델 중 하나입니다. 지상에 올라온 니케들을 포획해 랩처의 부품으로 만드는 특수 개체예요.
아, <gasps> 랩처 부품으로 만드는 기체.
<gasps>
제길 흡수됐다.
흡수됐대.
행방불명된 선발대는 아마 저것에 당했을 겁니다.
마리안 그러면 못 보는 거야 이제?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못 고쳐?
마리안도 선발대도.
라피! 무슨 말을!
블랙스미스는 포획한 니케를 장시간 보관합니다. 시간을 따져보면 생존 가능성이 있습니다.
생존 가능성이 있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뭘 어떻게 해!
구해야지.
꽁지 빠지게 도망가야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구해야지 임마.
라저.
마리안을 구하자.
제정신이야? 죽는다고!
아니스?
다 말할 수도 없고 그것도 어느 정도 스포성이 있거든요.
해보자. 해보고 싶어.
찾은 거 같아?
그런 것도 하지 말아주세요. 알아도.
아직은 모르겠어.
좋아. 해보자 그럼.
님들 다 알고 있는 거 알아, 스토리.
시티, 서포트 부탁해.
예. 일단 시뮬레이션 결과는...
저러면 내가 반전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계속 하잖아. 말하지 않아도 돼.
알겠습니다. 현 시간부로 타일런트 모델 003 블랙스미스와 교전에 진입합니다.
003.
Encounter!
수살이면 구하고 <laughs> 수살이면 구하지 말자. <laughs> 그게 무슨 소리니? 아유, 어서오세요. 바람직한 유입이야. 나도 니케 스토리 제대로 보는 건 이게 처음이야.
시뮬레이션 상에서의 승률은 12.4%였습니다.
애니다, 애니.
훌륭하세요, 지휘관.
생존자를 확인하겠습니다. 선발대는 전멸, 부품이 모두 뜯겨나갔습니다.
라피 이렇게 안 생겼는데?
마리아는?
살아는 있어.
할, 네. 아!
아이고, 연기난다고 돼지고기를 생으로 먹는 것부터 알아봤지.
여기에요. 여기.
틀렸어. 침식이 뇌까지 전이돼버렸어.
뇌가 파손된 니케는 처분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군법에 따라 니케의 처분은 지휘관이 직접 해야 합니다.
자결용 권총입니다. 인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근거리에서 격발하시면 됩니다.
아니, 지휘관이 하면.
난 울지 않는 지휘관이요. 따으흑.
내가 할까?
안 돼. 니케가 니케를 처분할 순 없어.
<gasps> 10만 치주원 감사합니다.
지휘관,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이레귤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휘관!
여기.
해요, 지휘관. 지휘관. 붕대 고마웠어요.
마리안, 처분 확인.
침묵 확인. 현 시간부로 수색작전을 종료합니다. 방주로 복귀해주세요.
진짜.
아니, 개잘 만들었네.
마리안 괜찮아. 메인 카메라가 당했을 뿐이야.
슬퍼. <laughs>
메인 히로인일 줄 알았나? 어림도 없지. 바로 죽이고 시작한다.
개슬프네.